이제 철골에서 보통 한 세 문제 또는 네 문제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네 문제를, 세 문제, 네 문제를 다 맞추시라고 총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는 뭐 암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근데 다만 순서 중에서 요거만 알아두세요. 공작도 작성하는 거하고 샵 드로잉, 공작도를 이렇게 부른다. 그 다음에 철골은 공장 제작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공장 제작할 때 웬만한 용접도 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착할 때 철골 볼트 체결할 때 고력 볼트 체결할 때 그 체결할 위치도 먼저 천공을 하고 하기 때문에 공장 제작이 중요하죠. 그래서 공작도를 먼저 작성하고 공작도대로 공장에서 제작을 한다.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중요한 게 내화 피복, 이거 알아두셔야 되죠. 철골공사 순서를 암기하시는 게 아니고요. 공작도 작성 이후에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최종적으로 내화 피복이 있다. 그래서 순서 중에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단위 작업별 위험 요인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제가 단위 작업별 위험 요인인데 여기 이 중에서 아직 시험은 많이 나오고 있지 않지만 철골공사는 어디가 위험하냐 하면요, 이게 위험합니다. Deck plate. Deck plate. 왜 그러냐 하면요, 철골공사는 이제 간단하게 해드리면 이렇게 철골 공사인 경우에 인데도 불구하고 콘크리트로 기둥을 만든 부분 위에 이쪽은 철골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뭐 두 개가 다 철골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 쉽게 말해서 차라리 이렇게 해보세요. 둘 다 철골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양쪽 기둥이 다 철골이에요. 철골이면 여기에 결과적으로는 고층 건물을 이제 쉽게 공사를 쉽게 그 다음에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철골 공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철골 공사를 하면 이 상부에 이렇게 슬라브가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게 슬라브가 있어야 됩니다.
상부에 슬라브가 있어야 되고 이후에 다시 기둥을 올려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에서 보면 얘가 바닥이 되죠. 그래서 이걸 보통 바닥판, 아래에서 보면 이게 아래에서 보면 천정이지만 상부에서 보면 바닥판이, 얘가 바닥판 이런 개념이죠. 그렇죠? 바닥판의 개념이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바닥판인데 바닥판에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바닥판에 보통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 콘크리트를. 왜 그러냐면 뭐 창고로 쓰기도 하고 아니면 거주하기도 하고 또 사무실로 쓰기도 하고 하면 마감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콘크리트로 이렇게 도포를 하게 되죠. 이렇게 콘크리트로 바닥판을 채우게 됩니다. 물론 여기도 뿜칠을 하게 되죠. 이렇게 하게 됨으로써 내부에 있는 사람은, 처음 오는 사람은 이게 철골 구조물인지 아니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인지 잘 모르죠. 그런데 바닥판을 이렇게 만들질 않고요. 보통 철골 공사를 이제 철골 그로 만들어 놓은 그 창고라든지 아니면 그 마감을 뭐 쉽게 하기 위해서 마감의 상부에를 마감 처리를 안 하고 이렇게 된 부분을 보면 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도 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부분에 철근을 이렇게 놓고, 철근을 놓고 이후에 콘크리트를 이렇게 타설하게 되는, 콘크리트를 이 정도 두께로 타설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콘크리트를 타설하려면 처음부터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이 CPB를 하든 아니면 주름관을 하든 쉽게 말해서 주름관을 이렇게 해서 콘크리트를 타설한다 말, 이렇게 타설한단 말이에요. 펌프카에서 펌프카 타설하면 얘를 평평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이렇게 쌓아두게 되죠. 이렇게 싸둔단 말입니다. 쌓아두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쌓아두면 당연히 무게가 무겁죠. 그렇죠? 고정하중, 우리 수직하중이 얼마였어요? 24kN이나 됐잖아요. 그죠? 2.3톤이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처지게 되죠. 이렇게. 그죠? 여기에 있는 이걸, 이 부분, 파란 부분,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파란 부분이 덱 플레이트죠.
이게 데크란 말입니다. 데크판이에요. 데크 플레이트가 이렇게 처지게 되니까 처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서 걸친 부분이 데크 플레이트를 이렇게 걸쳐놨단 말입니다. 이렇게 뭐 이것도 이렇게 걸쳐놨는데 이 걸쳐놓은 게 이 부분의 하중에 의해서 처지면 당연히 걸쳐놓은 부분이 빠져나오게 되죠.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가 어떻게 떨어지게 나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걸침 길이 부족에 의해서 데크 플레이트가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 그러면 걸침 길이가 부족하게 만들어 놓는 것보다는 사실 정확한 사유는 뭐가 되냐면 콘크리트에 타설하는 타설 하중인데, 타설 하중 중에 뭐가 되냐면 편하중이죠. 편하중. 편중된 하중. 요거 때문에 데크 플레이트에 붕괴되는 현상이 많은 거죠. 그래서 철골 작업할 때는 대부분이 철골 작업할 때 뭐 근로자들이 뭐 떨어지면 한 명 떨어져 죽는 게 아니고 한 여러 명이 떨어져 죽는, 사망하게 된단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더군다나 한 명이 이 앞에 있는 게 아니고 콘크리트 타설을 하니 여기 사람이 몇 명 모여 있어요. 그러면 하중이 더 높아지죠. 그다음에 근로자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또 부재를 들고 걸어 다니기도 하고 심지어 뛰기도 하고 하다 보니 하중이 더 가중되죠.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가 가장 철골공사에 재해를 발생하는 공정이죠. 데크 플레이트 설치하는 과정이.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아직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데크 플레이트를 잘 몰라서 문제를 안 내는 건지 아니면 이런 관련된 내용을 뭐 이렇게 연구를 안 하셔서 안 내는 건지 아직 문제는 잘 안 내고 있는데요. 조만간 나옵니다. 이게 철골공사에는 용접 그런 걸 내지 말고 데크 플레이트를 내야 됩니다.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는 철골공사에는 반드시 데크 플레이트 문제가 한 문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래 예를 들어서 어느 공장에서 콘크리트 타설하는데 근로자가 3명이 뭐 추락해서 사망했다 그러면 뭐라고 머릿속에 뭘 연상하시냐면, 아, 데크 플레이트에 집중 하중에 걸려서 걸친 부분에서 데크 플레이트 판이 떨어져 나가면서 추락재해가 발생됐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이게 데크 플레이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데크 플레이트 설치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개구부가 최소화되도록 해야 되겠죠. 개구부가 최소화돼야 됩니다. 그러면 개구부가 발생됐을 때 추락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뭘 설치해요? 네 가지 있었어요. 그죠? 뭐 방호울, 울타리요. 방호 울타리. 그 다음에 안전난간, 어떤 분은 구명줄 이렇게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개구부 방호장치는 구명줄 없어요, 그거. 그 다음에 안전 덮개, 그 다음에 방호망. 이 네 가지가 개구부의 추락 방지를 위한 시설 4종입니다. 그래서 꼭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는 매번 나온다고 보시는 거예요. 울타리, 안전난간, 덮개, 수직 방호망, 이 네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철골공사뿐 아니고 추락재해 방지를 위한, 추락재해가 주로 추락재해가 발생되는 가장 많이 발생되는 그 구간이 바로 개구부니까. 그래서 개구부를 가급적 발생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것이 물론 제일 중요하죠. 그다음에 개구부가 만약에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생겼다면 요 네 개의 안전시설, 이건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탈락이 되지 않도록 데크 플레이트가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가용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용접이 필요한 부분에는 반드시 가용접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추락 방지를 하기 위해서 추락 위험 표지판을 설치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추락 방지망을 설치해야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에 데크 플레이트 설치할 때 기타 관련된 재해 예방 차원에서 용접을 하는 경우에는 화재 발생 방지를 위한 조치는 뭐예요? 제일 먼저 1번이 화재 감시자죠. 감시자를 배치해야 되겠고, 두 번째 어떻게 대피 공간, 대피로를 사전에 통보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더 조치는 교육을 실시해야 되겠죠. 교육. 요 정도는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가 가장 위험한 단계이다 라고 하나 기억해 놓으시고, 두 번째, 부재 반입 및 운반을 하는데 와이어로프 폐기 기준은 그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와이어로프 폐기 기준. 와이어로프 폐기 기준에 뭐가 있었습니까? 폐기 기준. 어떻게 하면 폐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소선수의 감소량이 얼마요? 몇 퍼센트? 또 단면의 감소량이 몇 퍼센트? 외우셔야죠, 그건. 그죠? 10%, 7%입니다. 찾아보세요, 앞에. 즉, 소선수 감소량이 10%, 단면 감소가 7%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변형되고, 그 다음에 부식되고, 꼬이고, 이음부가 있는 거, 그죠? 그거 암기하셔야 되고, 기억을 못하겠다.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억지로라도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건 무조건. 이건 다 간단한 것은 뭐 이해하면서 할 필요 없고 단순 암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소선수, 그 다음에 단면 감소, 이것도 연상을 하셔서 숫자를 반드시 퍼센트 암기하셔야 돼요. 이것을 모르시면 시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부재 반입하고 운반할 때 쐐기를 사용해야 되겠고, 스토퍼, 그 다음에 유도자를 배치해야 되겠고, 조도 기준을 확보하도록 해야 되겠다, 조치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인양할 때 안전대 착용해서 추락재를 방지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가설 통로를 설치해야 되겠고, 추락방지망, 여기도 추락방지망, 여기도 추락방지망이죠. 추락방지망 설치해야 되겠고, 철골 기둥에는 반드시 어떻게 밟고 올라갈 수 있도록 트랩을 설치해야 되겠다. 트랩은 어디에서 설치해요? 공작도상에 트랩 설치할 곳을 명시해서 공장 제작할 때 트랩을 설치해야 되겠다. 왜? 세우고 나서 트랩을 설치하면 추락재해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위 작업별에서 특히 여기서는 와이어로프, 여기서는 가설통로 추락방지망 공장 제작해서 할 때 해야 되겠고, 덱 플레이트에서는 아까 설명드린 얘기, 아, 그게 덱 플레이트구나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어요. 이게 철골에서는 제일 중요한 얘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세부 사항으로 동바리 높이 3.5m가 초과될 때마다 되는 경우에는 이미, 즉 동바리 높이가 이렇게 있는데 동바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동바리 높이가 얘가 3.5m 이상이 돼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이렇게 휘겠죠. 이렇게 휩니다. 그죠? 이렇게 휘기 때문에 휘게 되지 않도록 뭐 2m 이내, 2m가 채 되지 않을 때 어떻게 수평 연결재를 설치하라 여기다. 수평 연결재를 설치해서 이런, 이걸 뭐라고 하냐면 좌굴 이렇게 본다. 좌굴. 좌굴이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수평 연결재 끝부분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구조체에 연결해서 좌굴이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아셨죠? 그래서 이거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3.5 기억하셔야 됩니다. 2m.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되지 않도록 어떻게 수평 연결재를 연결시켜야 되겠다. 어디에? 구조체에. 기억하시고요. 제가 기억하라는 것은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좌굴의 길인데 좌굴 길이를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진 않아요. 어려우니까. 다만 좌굴이 이런 것이구나. 그죠? 자, 그러면 좌굴 길이니까 좌굴 길이의 좌굴이 발생되기 가장 쉬운 구조부터 그 다음에 비교적 덜 위험성이 좀 낮은 거 보면 어떤 게 제일 낫냐면 어떤 게 제일 낫습니까? 1단 고정 타단 자유 보시면 한 단을 고정하고 1단 고정 한 단을 고정돼 있고 한 단은 자유로워요. 그러면 좌굴이 그만큼 좌굴이 이 두 개의 길이가 합쳐질 정도 돼야 위험도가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양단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고정되어 있고 여기도 고정되어 있고 그렇게 되면 얘는 보통 길이에 일반 길이에 0.5만 초과되어도 좌굴이 발생될 위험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양단이 핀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핀으로 활동이 비교적 자유롭다는 거죠. 이것을 얘를 1로 기준해서. 그래서 양단이 핀으로 고정된 좌굴 길이를 만약에 1L로 봤어요. 1m로 봤으면 한 단만 고정된 거는 2m 기준이 돼야 좌굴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양단을 고정하면 0.5m만 돼도 좌굴 위험이 있다는 거고, 1단 고정 한 단은 핀으로 고정되어 있으면 0.7m만 돼도 좌굴이 발생될 위험이 있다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기억을 하셔서 요 숫자가 어려우시면 이거라도 하셔야 돼요. 좌굴이 발생되는데 양단이 고정된 상태에 따라서 양단의 위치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첫 번째, 양단이 핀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걸 기준으로 하나는 한 단만 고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 단은 고정되어 있고 한 단은 핀으로 고정되어 있고, 한 단은 또 한 번은 양단이 몽땅 모두 다 고정되어 있고, 그래서 네 단계로 좌굴 길이를 산정한다. 요거 하나를 기억하시고요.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따라서 좌굴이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하면 좌굴의 형태별로 압축, 국부, 횡좌굴, 즉 좌굴이 발생되면 형태가 세 가지입니다. 압축이 되는 경우나 아니면 국부적으로 발생되거나 아니면 횡좌굴이 발생되거나. 그래서 횡좌굴 발생되는 경우에는 가세, 횡좌굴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려면 이렇게 가세를 설치하라 이런 얘기고요. 국부좌굴, 얘는 어떻게 폭과 두께의 비율을 안정성 범위 내에서, 즉 국부적으로 이렇게 좌굴이 발생될 위험이 있다면 폭과 두께의 비율을 안정성 있는 범위로 유지하라 이런 뜻이고요. 압축 좌굴은 상단에 있는 것처럼 좌굴 예측 상황별로 재료의 길이를 수정한다 그러는데, 그러면 재료의 길이를 수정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재료의 길이를 수정한다는 것은 재료를 짧게 짧은 구조로 만들어라. 너무 길게 만들지 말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는 2L, 얘는 0.5니까 가급적 좌굴이 발생되지 않는 안정성 있는 범위 내로 길이를 단축해서 여러 가지 한 번에 이렇게 세우지 말고 요만큼 세워서 공사하고 요만큼 세워서 공사하고 요만큼 세워서 길이를 짧게 유지하라, 이런 얘기죠. 쉽게 공사하기 위해서 5m짜리를 한꺼번에 5m 세우지 말고 2m씩 단계적으로 공사를 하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좌굴의 종류에 압축, 국부, 횡좌굴 세 가지의 좌굴 형태가 있을 수도 있구나. 요 정도 기억하시고요. 좌굴은 현재까지 이것도 문제가 좀 어려워서 시험 문제를 자주 내진 않지만 자주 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된다면, 좌굴이 문제 나온다면 압축, 국부, 횡 세 가지 좌굴 형태의 유형이 있다. 요거만 알아두셔도 쉽게 문제를 맞추실 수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죠? 안전점검을 합니다. 안전점검을 할 때 공사 중에 안전점검을 합니다. 즉 건설기술진흥법에서 안전점검을 해요. 즉 뭐가 되냐 하면 자체 안전점검 또는 정기안전점검이 되겠죠. 정기안전점검은 안전관리계획서에 의한 차수별로 점검을 하는데요. 여기서 하나는 부재 상태하고 내구성, 하나는 변위 상태 또는 변형 상태인데요. 강재 규격, 용접 상태, 볼트 접합 상태, 강재 부식도, 내화 피복. 여기선 제일 중요한 게 내화 피복 상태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부등심화 여부, 이게 조사 항목. 그래서 여기서 내구성 관련해서는 내화 피복이 1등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강재 부식도를 보여야 되겠고, 그 다음에 용접 접합 상태 또는 볼트 접합 상태를 확인해야 되겠고, 변위 변형에서는 기울기를 봐야 되고, 기울기는 언제 기울어지냐면 좌굴이 될 때도 기울어지지만 지반에 부등치마가 발생될 때도 변이가 생기겠죠. 그래서 기울기나 부등치마가 발생했는지 여부를 언제 안전 점검할 때 점검한다. 별로 어려운 거 아니죠? 그래서 여기 특히 내화 피복, 강재 부식도, 이것을 내구성의 하나의 근간으로 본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데크 플레이트를 설명드리는데요. 데크 플레이트를 시험 문제 어렵게 안 내죠. 많이 안 났으니까. 시험이 여러 번 나온 분야다 하면 시험 문제를 가급적 어렵게 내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시험 문제가 많이 안 나왔는데 중요한 부분이다 그러면 차츰차츰 어렵게 낼 이제 그런 계획일 테니 초반에는 쉬운 문제 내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거푸집에는, 아니 데크 플레이트는 첫 번째 거푸집용 해놨어요. 즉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위한 하나의 뭐 거푸집 널이죠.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한다면 거푸집 이렇게 머릿속에 하죠. 거푸집 널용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네, 거푸집 널. 제가 하중이 작용하는 순서 말했어요. 콘크리트를 부으면, 그죠? 부으면 거푸집 널이 받고, 그 다음에 장선, 멍에, 그 다음에 동바리, 그 다음에 밑둥, 그 다음에 지표면 이렇게 받는다 그랬죠. 그 중에 가장 상단에 콘크리트 타설 하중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부분 거푸집 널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거푸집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콘크리트를 이렇게 붓는 거죠. 그죠? 이렇게 부어 놓게 되니까 얘가 당연히 이쪽은 아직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 얘가 당연히 이렇게 처지게 되죠. 얘가 처지면 당연히 길이가 짧은 형상이 되겠죠. 즉 여기서 여기 이렇게 걸쳐놨으면 얘가 떨어져 나가는 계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이제 관련 법으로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도록 해놨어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만약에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는데 요게 콘크리트를 타설할 높이입니다. 이게 이만큼이. 그래서 요 높이를 만약에 D 이렇게 했어요. 1D. 그러면 법적으로는 어떻게 했냐면 타설하는데 명시해 놨습니다. 어디까지만 한 군데 쌓아놓을 수 있다. 이렇게 쌓아놓을 수 있겠죠. 이렇게 콘크리트를 주름관에서 부어서 요만큼 쌓을 수 있어요. 근데 요 높이를 지정해 놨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를. 여기까지는 되고 그 이상은 안 되고, 그게 뭐냐면 여기 타설한 거에 2D 두 배 이상을 이렇게 쌓아놓으면 요만큼은 초과된 높이라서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 시공을 잘못한 게 되죠. 시공을 잘못한 내용이 됩니다. 따라서 2D가 초과되지 않도록 한 군데 집중하중이 발생되도록 한다. 즉 한 군데 집중하중이 발생되도록 되는 것은 이제 어쩔 수 없는 일인데 더 이상의 하중이 발생되지 않도록 요 기준을 정한다. 요거는 꼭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특히 데크 플레이트에서는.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는 일반적으로 폼 데크가 대표적인 이런 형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공장이나 아니면 창고 같은 데 가보시면 천정을 보시면 바닥판은 몰라요. 왜 바닥판에서는 콘크리트를 이렇게 타설했잖아요. 나중에. 이렇게 타설해서 이 형태를 볼 수 없고요. 천정을 보면 천정까지는 그렇게 안 해놨어요. 그냥 뿜칠만 해놨기 때문에 이 형상이 보이죠. 그러면 이것을 뭐라고 이걸 보시면서 아, 폼 데크를 시공한 것이구나. 폼 데크인데 거푸집용으로 폼 데크를 사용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을 거푸집용으로 사용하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겠고, 그 다음에 구조용으로 사용하는 건 이런 게 있겠구나. 이거는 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거푸집용은, 그러니까 데크 플레이트에서는 거푸집용 개념이 제일 중요하고 구조용 개념은 별로 그 이후의 얘기 때문에 얘는 안 물어봅니다. 다만 거푸집용이 있고 구조용 두 개로 구분할 수 있구나. 이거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 여기까지는 뭐 데크 플레이트를 시험도 안 했는데 얘를 시험 문제에 낼 가능성은 비교적 낮으니까요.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에서는 뭐가 있다. 우리가 흔히 보는 것은 폼 데크다. 이거만 하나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차원에서 시공 단계별, 즉 단위 작업별 위험 요인과 대책을 강조하면서 이 데크 철골 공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데크 플레이트 설치하는 거가 1순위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 시험에서는 와이어 로프 기준 암기하셔야 되고, 변형, 부식, 꼬임 또는 이음부가 있는 거, 그리고 인양 및 조립할 때는 추락 방지막을 설치하고, 기둥에는 공장 제작할 때 공작도를 보고 반드시 트랩을 사전에 설치해야 되겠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요 정도까지는 분명히 알아두셔야 데크 플레이트를, 아니 철골 공사를 쉽게 모두 뭐 만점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요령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예. 철골 공사는 이 정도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다음 과목 중에 재료, 시공 관련된 부분의 조적 관련된 내용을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